상품 판매 폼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겠습니다. 샵 네임으로 내용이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폼의 레코드 원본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 왼쪽 상단에 네모에서 마우스 오른쪽 속성을 하셔도 되고, 오른쪽 위에 있는 속성 시트를 클릭해도 됩니다. 데이터 탭에 레코드 원본에서 단추를 눌러서 상품 총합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폼 보기. 내용이 연결이 됐습니다. 보기, 디자인 보기를 해 주시고, 속성 시트에서 데이터 추가를 아니요. 삭제도 아니오, 편집도 아니오를 하겠습니다. 형식 탭을 클릭해주시고, 탐색 단추를 아니오로 하겠습니다. 최소화, 최대화 단추에서 최소화 단추만을 선택하겠습니다. 판매 번호의 언바운드를 클릭해주시고. 속성 시트의 데이터 탭에서 컨트롤 원본을 판매 번호로 해주겠습니다. 순번도 클릭해주시고, 위에 보면 txt 순번이라고 이름이 뜨죠? 순번을 선택해주시고, 상품 번호, 똑같은 이름이죠? 상품 번호로 해주겠습니다. 상품 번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품 번호를 넣어주기 위해서, 레코드 원본을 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레코드 원본이 안 뜨죠? 구석을 클릭해 주시고 레코드 원본에 점점점이 있습니다. 점점점을 클릭해 주시고 이제 여기에 상품 번호를 넣으면 되는데 상품 번호가 지금 두 군데에 있습니다. 판매 내역 테이블에도 상품 번호가 있고. 상품에도 상품 번호가 있습니다. 지금 연결선이 있는데 이 선을 조인이라고 하죠. 연결선 더블 클릭해 주시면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나옵니다. 두 테이블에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행만 포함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판매 테이블의 내용과 상품 테이블의 내용이 서로 일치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는 상품 번호를 하셔도 결과가 같습니다. 그래서 상품의 상품 번호를 하시든, 판매 내역의 상품 번호를 하시든 같기 때문에 둘 중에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장을 위해서 창을 닫겠습니다. 얘를 눌러 주시고 언바운드를 클릭해서 상품 번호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폼 보기를 해 주겠습니다. 상품 번호가 제대로 나오기 때문에 잘 작성하신 겁니다. 이제 내용을 보시면 서로 겹쳐져 있고 줄이 안 맞죠. 위아래로 맞춤을 통해서 보기 좋도록 간격을 조정하겠습니다. 보기 디자인 보기를 해 주시고 눈금선에 갖다 대시면 오른쪽으로 가는 까만색 화살표가 되죠. 이때 눌러서 아래로 드래그 하시면 옆에 있는 모든 내용을 한꺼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상단의 정렬, 맞춤, 위쪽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크기 공간을 누르시고 가로, 간격, 가틈을 선택해주겠습니다. 폼 바닥 글에 레이블을 넣어주겠습니다. 디자인에서 레이블을 선택해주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대충 드래그 해주시고 합계 콜론을 적어 주겠습니다. 그다음 테두리를 누르시고 상단의 서식에서 글꼴은 도둠체, 글자 크기는 9 엔터 쳐주시고. 굵골 두께는 굵게를 하겠습니다. 범위를 씌워서 선택해 주시고 정렬 탭에서 맞춤 위쪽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크기 공간에서 가장 짧은 길이를 선택하겠습니다. 합계만 선택해 주시고 왼쪽으로 가도록 맞춰 주겠습니다. 속성 시트에 기타를 클릭하셔서 이름을 lbl 합계로 주겠습니다. 이제 금액의 합계를 구할 건데 먼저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탭에 홈 보기를 눌러 주시면 합계에 아무런 값도 없고 네모칸만 있습니다. 보기를 누르시고 디자인 보기를 하신 다음 언바운드를 클릭해 주시고 데이터 탭에 컨트롤 원본을 써주실 건데 합계를 구하기 때문에 s m 을 쓰겠습니다. 는 sum을 적어주시고 가로를 여신 다음에 대가로 없이 금액을 쓰시고 가로 닫고 엔터 치시면 자동으로 대가로가 쳐집니다. 이제 형식을 클릭하시고 형식을 통화로 바꾸겠습니다. 특수 효과에서 기본을 오목으로 바꾸겠습니다. 이제 폼 보기를 해 주시면 왼쪽과 상단에 그림자가 생긴 걸볼수 있습니다. 보기에 디자인 보기를 해 주시고 폼 머리글에 있는 모든 내용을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 서식에서 글꼴은 도듬체, 도듬체를 선택해주시고 굵게를 선택하겠습니다. 속성 시트의 기타 탭에서 팝업과 모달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상품 판매의 왼쪽 구석을 클릭하겠습니다. 팝업에서 팝업을 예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모다를 예로 바꾸면 폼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는 다른 창을 띄울 수 없게 됩니다. 이제 폼 보기를 해주시면 전체 화면으로 나왔던 창이 이제 조그만 창으로 뜨게 됩니다. 이게 팝업입니다. 그 다음 이 창이 떠 있으면 다른 커리를 더블클릭해서 열려고 해도 열리지가 않습니다. 모다를 예를 해주시면 다른 창을 열수 없습니다. 창을 닫아야만 다른 창을 열수 있게 됩니다. 예를 해주시고, 이제 다른 창을 열면 이렇게 다른 창들이 열리게 됩니다. 상품 판매 폼에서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를 해주시고, 단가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텍스트 단가에서 데이터 탭을 클릭해 주시고 ctrl 원본에 는 dlookup을 쓰겠습니다. 가로 열어 주시고 저희들은 결과값에 단가를 구할 것이기 때문에 단가를 적겠습니다. 콤마 도메인은 테이블이나 쿼리를 말합니다. 지금 문제에서 상품 테이블과 dlookup을 사용하라고 했기 때문에 테이블명은 상품을 적겠습니다. 조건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상품 번호가 txt 상품 번호에 해당하는 걸 하라고 했습니다. 상품 번호를 적어주시고는 txt 상품 번호를 적겠습니다. 그리고 가로를 닫아주시고 엔터를 치시면 대가로가 자동으로 붙게 되는데 폼보기를 해주시면 샵 네임으로 제대로 동작을 하지 못합니다. 창을 닫으시고 예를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를 해주시고 txt 단가를 클릭하신 다음 오메인의 앞뒤의 대괄호를 지우고 쌍따옴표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다시 폼 보기를 해주시면 정상적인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장을 해주시고. 함수를 쓰실 때 도메인은 반드시 쌍 따옴표로 묶어줘야 정상 동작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쌍 따옴표 쓴다고 외워주시면 되는데, 나머지도 대가로 대신 쌍 따옴표를 써도 됩니다. 요렇게 사용하셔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폼보기를 해주시면 똑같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편한 방법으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닫기 단추를 만들어서 닫기 단추를 누르면 폼이 종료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상품 판매에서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우선 상단에 디자인을 클릭하시고 자세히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마법사 사용이 선택이 되 있어야 됩니다. 컨트롤 마법사 사용이 선택되면 여기가 사각형으로 회색형이 됩니다. 클릭, 다시 자세히를 누르시면 사각형으로 회색이 나왔죠. 이제 상단에서 단추를 클릭합니다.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해서 명령단추 마법사에서 폼 작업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폼 닫기를 선택하시고, 다음 텍스트를 선택해 주시고, 미리 보기에 폼 닫기라고 나오는데, 이게 바로 캡션입니다. 닫기를 쓸 거기 때문에 폼은 지우겠습니다. 그럼 캡션이 닫기가 됐습니다. 다음. 단추의 이름을 지정하겠습니다. cmd 닫기로 적어주시고, 마침을 하겠습니다. 이제 폼보기를 해주시고, 닫기 단추를 클릭하시면 폼이 저장이 됩니다. 이해를 누르시면 폼이 닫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마법사를 사용하지 않고, 속성 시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추를 클릭하시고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 하신 다음 속성 시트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캡션에 닫기를 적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벤트를 클릭하시고 온클릭은 저희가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하는 동작을 말합니다. 점점점을 클릭해 주시고 매크로 작성기를 선택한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화면에, 저희들이 쓸수 있는 함수 카탈로그가 뜨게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저희들은 창 관리를 할 거죠. 창 관리를 선택해 주시고, 클로즈 윈도우를 선택합니다. 더블 클릭해 주시면, 클로즈 윈도우가 실행이 됩니다. 이제, 기본 값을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쓰겠습니다. 창만 닫아주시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예. 이제, 기타에서 이름을 cmd 닫기라고 하겠습니다. 엔터. 그러면 이미 사용 중이니까, 저희들은 cmd 닫기 2라는 이름을 주겠습니다. 엔터. 이제, 폼보기에서, 닫기를 클릭하시면 저장할 건지 물어보고 예를 누르면 창이 종료됩니다. 어떤 방법을 쓰시든 상관 없습니다. 편하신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만든 닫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판매 현황을 더블 클릭해 주겠습니다. 판매 번호가 1번인데 아래 레코드에서 다음 레코드를 클릭하겠습니다. 판매 번호가 2번인데 여전히 판매 번호 1번이 보이죠? 다시 다음 레코드를 클릭해도 판매 번호가 3인데 판매 번호 1, 2만 있고 3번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판매번호랑 하단에 있는 판매번호가 서로 연동이 되지 않죠. 그래서 서로 연동이 되도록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 이제 왼쪽 모서리에 있는 사각형에서 마우스 오른쪽 속성을 누르시면 데이터 탭에 레코드 원본이 판매라고 뜨게 됩니다. 다시 아래에 보시면 하이폼인데, 하이폼에도 눈금자가 있죠. 그 사이 네모를 클릭하시면 데이터 탭에 레코드 원본이 상품 종합으로 뜨게 됩니다. 이번에는 테두리 선을 클릭해 주시고, 바깥쪽에 주황색 생겼죠 데이터 탭을 보시면 원본 개체라고 뜨고 상품 판매가 뜨게 됩니다 이제 아래에 보시면 기본 필드 연결 하위 필드 연결이 뜹니다 이제 여기에서 작업을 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 필드 연결을 클릭해 주시고 오른쪽에 점점 점을 클릭합니다 기본 필드는 판매번호 하위 필드는 판매번호를 하겠습니다 확인. 이제 기본 필드와 하이 필드가 판매 번호로 연결이 됐습니다. 이제 폼보기를 클릭하시고, 번호가 3번이면 3이 뜨죠. 다시 이전 레코드를 클릭하면 2번이니까 2번이 뜨고, 1번이니까 1번이 뜨게 됩니다. 매출 관리 폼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 주겠습니다. 매출 관리 제목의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i m 그림이라고 나오죠. 형식 탭에서 그림에 없음을 클릭해 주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점점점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 길버커마1급0 2액세스 01섹션 선택해주시면 문서 JPG가 있습니다. 더블클릭해주시고 크기 조절 모드에서 전체 확대 축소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폼이 편집 불가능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 탭을 클릭하시면 편집 가능이라는 속성이 뜨지 않습니다. 왼쪽에 눈금자가 만나는 사각형을 클릭해야 데이터 탭에 편집 가능이 뜹니다. 여기에서 더블클릭해서 아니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편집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상단의 형식 탭에서 기본 보기를 연속 폼으로 바꾸겠습니다. 레코드 선택기를 예를 해 주겠습니다. 탐색 단추는 아니오를 해 주겠습니다. CMB 지역 코드를 클릭해 주시고, 속성 시트에 CMB 지역 코드 이름이 뜨죠. 이제 여기에서. 데이터 탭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원본에 함수를 쓰겠습니다. 는, L 케이스를 쓰시면 소문자가 됩니다. 가로 여시고, 필드명을 적어 주겠습니다. 지역 코드를 해주시고, 가로 닫고 엔터치시면, 대가로는 자동으로 앞뒤로 만들어집니다. 폼보기를 해주시면, 소문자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문의 모든 컨트롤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왼쪽에 눈금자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까만색 하살표가 되면 눌러주시면 됩니다 까만색 실선이 만들어지는데 이 까만색 실선이 지나가는 모든 곳은 선택이 됩니다 손을 넣으시고 형식 탭에 배경색을 클릭해 주시고 4d9d9ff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 자동으로 대문자로 변하면서 색이 지정됩니다. 테두리 스타일은 투명을 해 주겠습니다. txt 매출액을 클릭하겠습니다. 빈 공간을 하나 클릭하시고, 매출액을 선택하면 txt 매출액이 선택이 됐습니다. 데이터 탭에 컨트롤 원본을 지워주시고,는 txt 매출 수량 곱하기 txt 단가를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주시면, 앞뒤로 자동으로 대가로가 들어가게 됩니다. 폼보기를 클릭해주시면 매출액의 정확한 값이 표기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기, 디자인보기를 해주시고 txt, 마진액을 클릭해주시고 컨트롤 원본에 똑같이 수식을 적어주겠습니다. txt 매출액 빼기, txt 제조 경비를 써주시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txt 순 이익을 클릭해주시고 컨트롤 원본에 똑같이 수식을 적어주겠습니다. txt 마진액 빼기, txt 매출 수수료 적어주시고 엔터를 치겠습니다. 이제 폼보기를 해서 오류가 나지 않는지 확인해 보시고, CMB 상품 코드를 보시면, 왼쪽 정렬이 되어 있는데, 가운데 정렬로 바꾸겠습니다. 보기에 디자인 보기를 해 주시고, CMB 상품 코드, 키보드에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지역 코드도 선택해 주겠습니다. 상단에 서식에서, 가운데 정렬을 해주겠습니다. 홈 탭에 폼 보기를 클릭하면 가운데 정렬된 걸볼수 있습니다. 폼 바닥 글에 평균 값과 개수가 표시되도록 설정해 주겠습니다. 보기의 디자인 보기, 언바운드를 클릭하시고 데이터 탭에 컨트롤 원본에서는 avg 가로 열어주시면 평균입니다. 매출 수량의 평균이기 때문에 필드명은 매출 수량을 적겠습니다. 가로 닫으시고 엔터치시면 대가로는 자동으로 나옵니다. txt 개수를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원본에는 개수기 때문에 카운트를 쓰겠습니다. 가로 여시고, 별을 써주시면 자동으로 개수를 셀수 있습니다. 엔터. 이제 폼보기를 해주시면 평균값과 개수가 구해졌습니다. 이제 개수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보기에 디자인보기. txt 개수를 선택해 주시고, 사용 가능을 더블 클릭해서 아니요로 하겠습니다. txt 순 이익을 클릭해 주시고, 기타 탭에서 탭 정지를 더블 클릭해서 아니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cmb 상품 코드를 클릭해 주시고, 데이터 탭의 컨트롤 원본에 뒤에 두 자리만 표시하기 위해서 right 함수를 쓰겠습니다 는 right 괄호 열어 주시고 맨 뒤에 콤마 2라고 적고 괄호를 닫겠습니다 엔터 폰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상품코드가 뒤에 두 자리만 나오게 됐습니다. 이제 상단의 상품명을 콤보 상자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보기에 디자인 보기를 클릭해 주시고 CMB 상품명을 클릭해 주시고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겠습니다. 변경해서 콤보 상자를 선택하겠습니다. 데이터 탭에서 행 원본을 선택하겠습니다. 오른쪽 끝에 있는 점점점을 클릭해주시고 쿼리를 눌러서 매출 관리 현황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닫기를 눌러주시고 모든 필드명이 보이도록 크기를 조정하겠습니다. 상품 코드를 더블 클릭하시고 상품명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콤보 상자에는 상품 코드와 상품명 두 가지가 보이게 됐습니다. 창을 닫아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예. 디자인 탭에서 속성 시트를 클릭해주고, 바운드 열이 1이면, 저희들이 상품코드와 상품명이 나오게 돼 있죠 1이면 상품코드가 저장이 되고 2를 적으면 상품명이 저장이 됩니다 상품코드가 저장이 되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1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목록 2의 값은 쓰지 못하도록 하라고 했기 때문에 목록 값만 허용을 예를 하겠습니다 형식 탭을 클릭해 주시고 열 너비를 지정하겠습니다. 1 세미콜론 3을 적어 주시고 엔터를 치시면 센티미터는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목록 너비 자동을 4로 바꿔 주시고 엔터를 치겠습니다. 이제 열 개수가 1로 돼 있는데 폰보기를 해주시면 클릭했을 때 하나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 보기에서 열 개수는 두 개면 2를 적어 주셔야 두 개가 보이게 됩니다 폰보기 콤보 상자를 클릭하시면 두 개를 볼수 있습니다 클릭하시거나 더블클릭해도 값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희가 편집 가능을 아니요라고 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없게 됐습니다. 보기에서 디자인 보기 폼을 선택해주시고 데이터의 편집 가능을 예로 바꿔주시고 폼 보기에서 클릭하시고 클릭하시면. 바운드된 첫 번째 p-11이 선택되는 걸볼수 있습니다. 편집 가능을 아니오로 수정하겠습니다. 저장하기 위해서 닫기를 눌러주겠습니다. 얘를 눌러서 작업을 끝내겠습니다.